톰슨이 이렇게 전자를 발견했더라. 그 다음에 뭐 러더포드가 이렇게 원자핵을 발견했더라. 카더라 소식. 이거를 밑줄치고 암기하고 끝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톰슨 뭘 외워야 되는지 얘기해 줄게. 전자 발견한 사람 이름도 외워야 돼요. 이름도 나와. 여기는. 그리고 어떤 실험인지 음극선 실험이라는 걸 외워야 돼요. 알겠죠? 어? 뭐 진공방전관 이런 건 신경 쓰지 마. 또 어쨌거나 이 방전관에 높은 전압을 걸어줬더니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그러니까 내가 뭐 많은 에너지를 걸어준 거라고 했잖아요. 그죠? 그랬더니 갑자기 마이너스 쪽에서 이 구멍 뚫어놓은 거 보이죠? 그죠? 플러스 쪽으로 끌리는데, 근데 이 구멍 때문에 이제 이거 이쪽은 눈에 안 보이는데 원래 쭉 여기를 구멍 뚫린 대로도 뭐가 갈 거 아니야. 뭐가 튀어나오면. 근데 형광 스크린에 부딪히면 반짝반짝거려. 이게 그 옛날에 티비 원리야. 옛날 티비, 뚱뚱한 티비, 그 티비 나오게 하는 그 원리가 이런 원리였거든. 그러니까 그때 당시 이런 실험을 한 거야. 해서 아, 음극선 실험에서는 저 분명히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쪽으로 향하는 저거는 당연히 야, 마이너스니까 플러스로 가겠지, 그지? 이 튀어나온 이 물질이 분명히 마이너스니까 플러스로 갈 거 아니야. 근데 그걸 입증해야 돼. 얘가 진짜 마이너스고, 그리고 그다음에 얘가 질량을 갖는지, 아니면 얘가 장애물 같은 거 놓으면 회전할 수 있는지 직진만 하는지 이런 걸 실험을 해야 돼. 이 입자의 성질을 실험을 하는 건데, 자 봐봐. 이거는 왜 된 거야 대체? 니네 중학교 때 전류가 흐르는 도선 주위에다가 자석 가까이 하면 전동기의 원리에 의해서 딸깍딸깍 거렸던 거 기억나? 그지? 그거 실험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만약에 전하를 띈 입자, 입자면 자기장을 주변에 주면 반응을 보여야 돼. 전기장과 자기장은 서로 상호작용하기 때문에 이 전하를 띈 입자의 흐름이면 이런 자기장을 가까이 했을 때 휜다거나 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고. 우리 전동기 돌아가듯이. 알겠어요? 그랬더니 휘었어. 그럼 얘는 전하를 띈 입자야. 그죠? 어? 그 다음에 물체를 얘가 회절성이라는, 그러니까 우리가 물체를 뒀을 때 넘어가는 성질이 있는 입자들이 있고 뚫고 나, 뚫고 못 나가는 애들이 있어. 그래서 얘가 직진성인지 회절성인지 보려고 했던 건데 그림자가 져요. 그러니까 얘는 아, 빛처럼 직진하는구나 라는 거고, 또 하나는 빛과 같은 광자는 질량이 없기 때문에 바, 바람 불듯이 바람개비를 돌릴 수가 없어. 바람개비한테 햇빛 쬐는다고 바람개비가 도니 얘들아? 아니잖아, 그지? 근데 얘가 바람개비를 돌려. 그럼 얘는 빛은 아니야. 얘는 질량을 갖는 입자라는 걸 알 수가 있어. 알겠죠? 이래서 이 실험 보면서 아, 전하를 띈다. 그 다음에 아, 직진한다. 아, 질량 갖는다. 이렇게 쓸 수 있으면 여긴 안 틀려. 이게 쉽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톰슨의 음극선 실험의 또 마지막, 왜 이렇게 의심병 환자가 많은지. 이렇게까지 했으면 전하를 띈다는 건 알고 있는데 음전하까지도 꼭 확인을 해야겠다는 거야. 그래서 중간에다가 플러스 마이너스를 설치해. 그래서 얘가 진짜 마이너스면 플러스 쪽으로 휘어야 되고 마이너스, 아, 플러스면 플러스 마이너스 쪽으로 휘어야 돼. 그지? 근데 어디로 휘디? 플러스 쪽으로. 그러니까 얘가 음전하를 띄었구나라는 것도 알 수가 있는 거야. 알겠죠? 어? 그럼 처음부터 이거 하나만 하든지. 이거는 왜 하는 거야? 어차피 이것도 이제 전하를 띈다는 건데, 그치? <laughs> 그다음에 자, 이 밑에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나온 톰슨의 원자 모형 아까 그려줬죠, 그죠? 굳이 다시 설명 안 할게요. 이거 하나만 하면 이제 여기 끝. 러더퍼드의 알파 입자 산란 실험은 아까도 말했지만 톰슨 네가 오라라는, 톰슨 넌 위대해 네가 오라 이렇게 얘기하려다가 자기가 오, 톰슨이 틀렸네 라고 하면서 영원히 길이 길이 남을 원자 핵을 발견해요. 어. 그러니까 톰슨의 그, 그러니까 오펜하이머를 보면 알겠지만 이런 중대한 실험들을 할 때는 수학자, 과학자가 다 모여서 해, 한단 말이야. 그 이 사람도 자기 혼자는 안 했겠지. 아마 이제 이런 실험할 때 수학 잘하는 사람 데려다 놓고, 그럼 이게 만약에 사실이라면 알파 입자, 아까 알파 입자가 누군지 외워야 되는데 헬륨 원자 핵이에요. 헬륨 원자 핵. 이거 외우셔야 돼. 누군지 꼭 외워야 돼. 시험 나와요. 이름도 외워야 돼. 러더퍼드의 알파 입자 산란 실험이에요. 원자핵을 발견했어요. 근데 이 헬륨 원자핵을 쐈을 때 종이 한 장에 총 쏘는 것만큼 이걸 뚫고 지나가야 돼. 이론적으로는 골고루 퍼져 있기 때문에 얇단 말이야. 근데 어떻게 되느냐? 이게 굉장히 운이 좋았던 게 하필이면 금박, 그러니까 하필이면 질량이 굉장히 큰 원자핵의 질량이 굉장히 큰 금. 금이 칠십구 번이야. 금은 밀도가요, 물의 이십 배나 돼요. 엄청 무거워, 얘들아. 이 원자핵이 굉장히 단단하고 크거든요. 그 다음에 알파 입자. 얘는 좀 작은 편이야. 헬륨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만약에 이것도 베릴륨이나 더 큰 걸로 했으면 뚫고 지나갔을 수도 있는데 지금 보면 알파 입자를 계속 쐈어. 실험을 계속 하는 거야. 계속 쏴. 여기 굵잖아, 그지? 근데 계속 가다가 어 그래 톰슨이 맞나봐 하는 순간 튕겨나와. 그러니까 이게 튕겨나온 걸 보고 이제 너무 놀란 거지. 그러니까 대부분은 곧장 가잖아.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 하나는 대부분은 빈 공간이라는 거야. 근데 그러면 아주 극히 일부가 튕겨나오거든. 그것으로부터 알 수 있는 사실은 원자 핵이 너무 작아. 그래서 걔를 맞추기가 힘들다는 거야. 대부분은 빈 공간이라서 그냥 막 뚫고 지나가는데 아주 작은 원자핵, 질량이 어마무시하게 응축돼 있는 원자핵이 작은 공간을 차지하고 있고 대신에 질량은 엄청 크다라는 것을 알아낸 거야. 어? 그러니까 얘가 튕겨 나오겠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신기한 건 얘가 또 튕겨 나온 거 말고 이런 애가 있어. 되게 신기하게 휘어지는 애.
뚫긴 뚫었는데 옆으로 새. 그래서 무슨 생각을 했느냐? 얘가 플러스잖아. 근데 얘가 이제 그 원자 핵에 가까이 가면 척력에 의해 이렇게 옆으로 휜 거야. 그래서 아, 얘가 플러스 전하를 띠겠구나라는 걸 알았어. 근데 물론 이제 그 실험 전에 어차피 야, 이 중성인 애한테 마이너스가 튀어나왔어. 그러면 나머지 플러스 아니야, 그지? <laughs> 근데 어쨌거나 그래서 이렇게 러더퍼드의 알파 입자 산란 실험으로부터 나온 모형이 자, 요렇게 된 거죠. 원자핵이 있고 그 다음에 이 주변에 전자들이 있다. 껍질은 없어요. 여기는 보호가 돼야 껍질이 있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요 그림 껍질은 없는 그림이야. 이건 보호 거 아니에요. 러더퍼드 거예요. 알겠죠? 요렇게 요까지. 근데 여기는 봐봐. 이게 봐봐. 지학사 교과서는 양성자를 러더포드가 발견했다. 그 다음에 다른 교과서는 골드슈타인이 발견했다. 그럼 이거는 교과서별로 공부하라는 거잖아. 그지? 그 니네 교과서도 뭔지 나중에 알아가지고 와. 어? 지금 미리 공부하지 말고. 잘 안 나와요. 근데 이거 수원고 나와요. 수원고 생각해야 돼. 수원고 여기는 해야 돼. <laughs> 알겠죠? 그 다음에 수원고 내가 했던 기억이 있어서 그래. 그 다음에 이렇게 비상교과서인데 비상교과서 안 바꾸면. 근데 중성자 예측은 그러니까 중, 중성자를 되게 똑똑해. 러더퍼드 멍청한 게 아니라 러더퍼드가 H 플러스랑 에이치 투 플러스는 전해량이 일 대 이인데 질량을 재보면 일 대 사가 나와. 이상하지? 그러니까 우리가 이때까지는 이 플러스 전하를 띈 뭔가 원자핵만 발견한 거잖아. 그 원자핵이 만약에 얘가 그 두 배의 전해량이면 그 플러스짜리가 두 개라는 소린데 그럼 얘는 플러스가 하나인데 왜 질량이 네 배지? 이렇게 생각하다가 러더포드가 그 생각을 해. 아, 전하를 갖지 않는 입자가 붙어있나 보다. 중성자를 예측을 했는데 과학기술이 안 좋으니까 발견을 못한 거야. 그래서 시간이 엄청 지나서 천구백삼십이 년에 채드윅이라는 사람이 중성자를 베릴륨에다가 알파 입자 충돌시켜서 발견해요. 근데 여기서 이건 뭘 외워야 되느냐? 채드윅은 안 외워도 되고 중성자 발견이 왜 늦어졌는지. 이거는 전하를 띠지 않은 입자여서 플러스나 마이너스에 끌려가질 않으니까 확인하기가 힘들었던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아, 전하를 띠지 않아서 확인하기가 힘들어서 마지막에 발견됐다. 요 정도만 외우시면 돼요. 요게 많이 안 나오니까. 숙제는 육십구 쪽부터 칠십구 쪽까지예요.